7장 화성유품. 비구들이여, 먼 옛적 이루다 셀 수 없이 광대하고 무량하며 생각할 수도 없고 추량도 측량도 초월한 과거세에, 아니 그보다 훨씬 먼 이전에 대통지승이라는 올바른 깨달음을 얻어 존경받는 여래께서 세상에 출현하셨다. 그 세계는 호성이라는 세계이고 그 겁은 대상이라는 겁인데, 그 여래께서는 지혜와 덕행을 갖춘 선서시며 세간을 잘 아시는 위엄는 분이시며 사람들을 잘 다스리는 분이시며 천신과 인간의 스승이시며 불타시며 세존인 분이셨다. 비구들이여, 그 여래께서는 얼마나 먼 과거에 출현하신 것인가? 비구들이여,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이 삼천대천 세계에 있는 흙을 모두 가루로 내어 그 속에서 한 미세한 티끌을 집어서 동쪽으로 1000세계 떨어진 곳에 둔다고 하자. 그러면 두 번째 미세한 티끌을 집어서 거기로부터 다시 1000세계 떨어진 곳에 둔다고 하자. 이런 식으로 동쪽에 흙의 티끌을 전부 모아둔다고 하자. 비구들이여, 그대들은 그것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동쪽에 있는 그러한 여러 세계의 끝이나 한계를 계산할 수 있겠는가? 비구들이 대답했다. 불가능하옵니다, 세존이시여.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옵니다, 선서시여. 세존께서 말씀하셨다. 그러나 비구들이여, 그 미세한 티끌들이 놓이거나 놓이지 않는 동쪽의 여러 세계의 수는 수학자가 계산한다면 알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대통지승여래께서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신 뒤에 경과한 겁, 그러니까 수천만억 나유타 겁은 결코 계산해 낼 수가 없다. 그만큼 길고 그만큼 생각이 미치지 않으며 그만큼 수량을 초월한 세계 시간이다. 그러나 비구들이여, 나는 여래의 지견으로 그 여래께서 그만큼 먼 과거에 완전한 열반을 드신 것을 마치 오늘이나 어제 열반하신 것처럼 생생하게 떠올릴 수가 있다. 그때 세존께서 다음과 같이 게송을 설하셨다. 나는 수천만억 겁의 오랜 옛적에 나타나신 인간의 최고자이신 대통지승이라는 위대한 현자의 일을 생생하게 떠올리고 있다. 그분은 그 당시 위엄는 승리자셨다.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삼천세계의 흙을 미세한 먼지 크기의 티끌로 하여 한 알의 먼지를 집어 1000국토 떨어진 곳에 둔다고 하자. 이런 식으로 두 번째, 세 번째 먼지도 놓아둔다고 하자. 그가 티끌 상태인 흙가루를 전부 놓아두어 분말이 다 없어졌다고 하자. 그 세계에 있는 흙 분말의 티끌 양은 알 수 없지만 남김없이 티끌로 해서 100겁 지날 때마다 표적으로 한다고 하자. 그 선서께서 완전한 열반에 드신 뒤의 겁은 이처럼 헤아릴 수 없는 긴 세월로 모든 먼지를 표적으로 해도 부족할 정도로 많은 겁이 지났다. 이렇게 먼 과거에 열반에 드신 부처님과 성문들과 보살들에 관한 모든 것을 나는 오늘이나 어제 일처럼 떠올리고 있다. 여래들의 지혜는 이와 같다. 비구들이여, 여래의 지혜는 이처럼 무한하다. 나는 더러움 없는 정확한 기억으로 수백 겁이 지난 옛날 일을 깨달았다.
비구들이여, 바른 깨달음을 얻어 존경받는 대통지승여래의 수명은 504천만억 나유타겁이었다. 일찍이 아직 위없는 바른 깨달음을 얻지 못했던 때의 대통지승여래께서는 최고로 훌륭한 깨달음의 자리에 오르셔서 악마의 군세를 모두 물리쳐 이기셨다. 그리고 나는 위없는 바른 깨달음을 얻을 것이다라고 생각하셨다. 그러나 그때에는 부처님께서 갖추신 모든 덕성을 나타내지 못하셨다. 그분은 보리수 밑의 깨달음의 자리에 앉은 채 1중겁을 보내셨다. 두 번째 중겁도 그렇게 보내셨지만 위없는 바른 깨달음을 얻을 수 없었다. 셋째, 넷째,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 여덟째, 아홉째, 열째 중겁도 보리수 밑의 깨달음의 자리에 앉아서 처음의 결가부좌 자세 그대로 도중에 일어서는 일도 없이 계속 앉아 계셨다. 마음도 몸도 움직이지 않고 계셨으나 그때에는 그러한 모든 덕성을 나타내지 못하셨다. 그런데 비구들이여, 33천의 신들이 위없는 깨달음을 얻으시도록 높이가 100천 요자나나 되는 거대한 사자좌를 마련하였다. 대통지승여래께서 그 자리에 앉으시어 위없는 바른 깨달음을 깨달았다. 범천에 속하는 천자들이 깨달음의 자리 주위에 모여 천상에 있는 꽃비를 내리고 공중의 바람을 일으켜 지상에 시든 꽃을 치웠다. 이처럼 깨달음의 자리에 계신 대통지승여래께 끊임없이 꽃비를 뿌렸는데 꼭 10중겁 동안이었다. 여래께서 열반에 드실 때도 마찬가지로 꽃비를 뿌려 여래를 덮었다. 한편 사대천왕에 속하는 천자들은 훌륭한 깨달음의 자리에 오르신 여래께 경의를 표하기 위하여 천상에 있는 신들의 큰 북을 꼭 10중겁 동안 끊임없이 울렸고 다시 여래께서 완전한 열반에 드실 때까지 그 천상의 악기를 쉴 새 없이 울렸다. 비구들이여, 그 뒤 10중겁이 지나서 존경받는 세존이신 대통지승여래께서 위없는 바른 깨달음을 얻으실 수가 있었다. 그리고 이 여래께서 깨달음을 얻자마자 16명의 왕자들이 그것을 알고는 실은 아직 태자였을 때 이 여래께서는 16명의 친아들이 있었는데 그 가운데 장남은 지적이라는 이름이었다. 비구들이여, 16명의 왕자들은 각자 재미있고 아름다우며 보기 좋은 장난감을 가지고 있었는데 존경받는 여래이신 대통지승여래께서 위없는 바른 깨달음을 얻으셨다는 것을 알고는 재미있는 장난감을 내버려 둔 채 흐느끼는 모친과 유모, 대왕과 전륜성왕과 신하들, 그리고 수백 수천만억 나유타나 되는 많은 사람들과 함께 훌륭한 깨달음의 자리에 오르셔서 바른 깨달음을 얻은 존경받는 대통지승여래가 계신 곳으로 갔다. 그들은 대통지승여래를 공경, 공양하며 찬양하고 존숭하기 위해 여래께로 다가가 여래의 두 발에 머리를 대고 경례하고 오른손으로 세 번 돌며 합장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게송으로 여래를 칭송했다. 당신께서는 위대한 의사이며 위엄있는 분이시며 모든 중생을 구제하기 위해 무량한 겁 끝에 깨달음에 이르셨사옵니다. 당신의 훌륭한 서원은 이제 이루어졌사옵니다. 10중겁 동안 당신께서는 같은 자리에 앉으신 채 힘든 수행을 하셨사옵니다. 그동안 당신께서는 한 번도 몸을 움직이지 않으셨고 수족은 물론 다른 부분도 움직이지 않으셨사옵니다. 당신의 마음은 적정이며 아주 안정되어 있으며 언제나 부동의 상태여서 동요되는 일이 없사옵니다. 당신께서는 언제 어떤 경우에도 마음이 산란되는 일이 없으시며 더러움을 벗어나 완전히 적정한 경지에 계시옵니다. 당신께서는 다행히 안일함에 빠지지 않으시고 무사히 최고의 깨달음을 얻으셨사옵니다. 그 때문에 저희들에게도 이로움이 있게 되니 저희들은 행복하옵니다. 인왕의 사자시여, 눈이 없는 이들이 불행한 것처럼 지도자가 없어서 인간의 모든 괴로움을 겪는 것이옵니다. 그들은 괴로움을 벗어나는 방법을 모르며 해탈을 얻기 위해 정진 노력하지 않사옵니다. 오랫동안 나쁜 일만 늘었고 천신의 무리는 줄었사옵니다. 승리자의 말씀은 전혀 들리지 않고 이 세상은 모두 어둠이 되고 암흑이 되었사옵니다. 세간을 잘 아시는 분이시여, 오늘 이곳에서 당신께서는 더러움 없는 최고의 경지에 이르셨사옵니다. 저희들도 세간도 은혜롭사옵니다. 보호자시여, 저희들은 당신을 귀의처로 하옵나이다. 그런데 비구들이여, 어린아이에 불과했던 16명의 왕자들은 바른 깨달음을 얻은 존경받는 대통지승 여래를 이와 같이 아주 적절한 게송으로 칭송한 뒤에 여래시여 제발 가르침을 설하여 주시옵소서. 선서시여 가르침을 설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이들의 행복과 안락을 위하여 세간을 불쌍히 여기시어 천신과 인간 등 대중의 이익과 행복과 안락을 위하여라고 하며 세존께 가르침을 받기를 굴리시도록 간청하였다. 그때 그들은 이와 같이 게송을 읊었다. 100가지 복덕의 상서로운 상을 갖추신 분이시여, 가르침을 설해 주시옵소서. 지도자시여, 비길 데 없는 분이시여, 위대한 성인이시며 당신께서 얻으신 극히 뛰어난 탁월한 지혜를 천신들을 포함한 세상 사람들에게 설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저희들과 중생들을 구제해 주시옵소서. 저희들과 중생들이 최고의 깨달음을 얻을 수 있도록 여래의 지혜를 설해 밝혀 주시옵소서. 당신께서는 인간의 모든 수명과 지혜를 알고 계시며 소원과 과거에 쌓인 복덕과 믿음도 알고 계시옵니다.
그러하오니 위없는 뛰어난 가르침의 바퀴를 굴려주시옵소서. 또 비구들이여, 존경받는 대통지승여래께서 위없는 바른 깨달음을 얻으셨을 때 시방의 각 방향에 있는 5천만억 나유타의 세계가 여섯 가지로 진동하며 거대한 광명으로 빛났다. 그 세계들 사이에는 중간 세계가 있는데 비참하며 괴로움에 쌓인 깊은 암흑의 세계여서 위대한 초자연의 힘과 위력을 지닌 태양과 달도 자신의 빛과 광채와 찬란함을 두루 비칠 수가 없었다. 그런 중간 세계에 거대한 광명이 출현하였다. 그래서 그 세계에 있던 중생들은 아, 다른 중생들도 있다. 아, 다른 중생들도 여기에 있다라고 하며 서로를 바라보며 확인하였다. 모든 세계에서 신들의 궁전이나 하늘에 탈 것이 범천의 세계에 이르기까지 모두 여섯 가지로 진동하며 거대한 광명으로 빛나 신들의 위력을 압도하였다. 비구들이여, 이처럼 그 여래께서 깨달으셨을 때 모든 세계에서는 대지의 큰 진동과 광대한 광명이 세간에 출현하였다. 그런데 동쪽으로 5천만억 나유타의 세계에 있는 범천의 탈 것은 한층 더 강하게 번쩍이며 찬란한 광휘와 광명을 내뿜었다. 비구들이여, 그때 범천들은 그것을 보고 도대체 이것이 무슨 전조인가 하고 생각했다. 그래서 비구들이여, 그들 5천만억 나유타의 세계에 있는 대범천신들은 모두 서로의 궁전을 찾아가 이 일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다. 비구들이여, 그때 모든 중생의 구제자라는 이름의 범천이 있었는데 그는 범천들에게 다음의 게송을 읊었다. 마치 환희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들의 훌륭한 하늘의 탈 것은 오늘 한층 더 강하게 번쩍이며 찬란한 광휘와 광명으로 우리 마음을 즐겁게 한다. 도대체 어떤 까닭에서 이런 일이 생기는 것일까? 자, 그 이유를 알아보자. 어쩌면 오늘 어떤 천자가 태어나서 그 천자의 위신력 때문에 이같이 일찍이 없었던 일이 일어났는지도 모른다. 그렇지 않으면 왕중의 왕이신 부처님께서 오늘 어떤 세계에 출현하셔서 그의 상서로운 상 때문에 그때의 상서로운 상 때문에 시방세계가 광휘로 빛나고 있는지도 모른다. 비구들이여, 그때 5천만억 나유타의 세계에 있는 대범천들은 모두 각자의 성스러운 탈 것에 천상의 꽃을 수미산만큼 싣고 차례로 사방을 돌다가 서방으로 향해 갔다. 비구들이여, 그들 대범천들은 서방에 있는 대통지승여래께서 보리수 밑의 사자좌에 앉으시어 천신, 용, 야차, 건달바, 아수라, 가루다, 긴나라, 마우라가 인간과 인간 이외의 것들에 둘러싸여 공경을 받으며 또 16명의 왕자가 가르침의 바퀴를 굴려 줄 것을 간청하고 있는 것을 보았다.
그 광경을 본 그들은 세존이 계신 곳으로 다가가 세존의 두 발에 머리를 대고 경례하고 세존의 둘레를 오른쪽으로 수백 수천 번이나 돈 뒤 수미산만큼의 꽃을 세존의 위와 보리수에 뿌렸다. 꽃을 다 뿌리자 그들은 이렇게 말하였다. 세존이시여, 부디 저희들을 자비로이 여기시어 이 범천의 탈 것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세존이시여, 저희들을 자비로이 여기시어 이 탈 것을 사용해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자신들의 탈 것을 세존께 바쳤다. 비구들이여, 그 대범천들은 각자의 탈 것을 세존께 바친 뒤 다음과 같은 게송으로 세존을 칭송했다. 드물게 나타나시며 헤아릴 수 없는 행복과 자비로움을 베풀어주는 승리자께서 세간에 출현하셨다. 당신께서 저희들을 보호자로, 교사로, 스승으로 태어나셨사옵니다. 오늘 시방에 있는 것들은 은혜를 입었사옵니다. 저희들은 이곳에서 동쪽으로 꼭 5천만 억의 세계로부터 승리자께 경례하기 위하여 훌륭한 하늘의 탈 것을 가지고 왔사옵니다. 하늘의 탈 것은 저희들이 과거세에 행한 선행의 결과로 장식되어 있사옵니다. 이것들을 은혜에 대한 보답으로 거두어 주시옵소서. 세간을 잘 아시는 분이시여, 마음껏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비구들이여, 대범천들은 이와 같이 적절한 게송으로 바른 깨달음을 얻은 존경받는 대통지승 여래를 직접 칭송한 뒤 세존께 다음과 같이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부디 가르침의 바퀴를 굴려주시옵소서. 세존이시여, 세간의 가르침의 바퀴를 굴려주시옵소서. 세존이시여, 열반을 설해 주시옵소서. 세존이시여, 중생들을 구제해 주시옵소서. 세존이시여, 세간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법의 왕이신 세존이시여, 천신들과 마왕과 범천을 포함한 이 세간을 위하여 가르침을 설해 주시옵소서. 그 가르침이야말로 많은 사람들의 행복과 안락을 위한 세간의 자비가 될 것이오며 천신이나 인간 등 대중에게 행복과 이익과 행복과 안락을 가져다 주는 것이 될 것입니다. 비구들이여, 그때 5천만억 나유타의 범천들은 각자 소리를 맞추어 제창하는 것처럼 다음과 같은 게송으로 세존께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부디 가르침을 설해 주시옵소서. 인간의 최고자이시여 가르침을 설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자애의 힘을 보여 주시옵소서. 괴로워하는 중생들을 구제해 주시옵소서. 우담바라 꽃처럼 세간의 광명이신 부처님을 뵙기는 어려운 일인데 위대한 용자시여, 당신께서는 출현하셨사옵니다. 저희들은 여래이신 당신께 간청하옵나이다. 가르침을 설해 주시기를. 비구들이여, 그때 세존께서는 대범천들에게 침묵으로 승낙하셨다. 또 비구들이여, 같은 때에 동남쪽으로 5천만억 나유타의 세계가 있는 범천들의 탈것이 한층 더 강하게 번쩍이며 찬란한 광휘와 광명을 내뿜고 있었다. 비구들이여, 그때 범천들은 도대체 이것이 무슨 징조인가 하고 생각하였다. 그래서 비구들이여, 그들은 모두 서로의 궁전.